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23년차 편의점의 오사를 다 경험한 우리 편 식구의 밀양댁입니다. 제2의 사업장에 또 왔어요. GS에 오면 이 뭐라고 할까, 밝아요. 점포 자체가. 근데 이제 이마트는 이 조도가 너무 어두워요. 이게 왜 그렇게 이게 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차이가 납니다. 확실히 선명도가 좋습니다. 그래서 좀 더 화사하게 느껴집니다. 네. 저희가 2월달이 되면 언양에 있는 군인들에게 라면과 컵라면을 보내기로 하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의논을 하여서 다음 주, 이번 주말과 월화수 중에 저희가 무사히 군인들에게 배달을 할 계획입니다. 뭐 되게 많은 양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십시일반 조금씩 모아가지고 군인들에게 라면과 삼각김밥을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늘이 목요일이고 금요일, 토요일쯤 저희가 다 모으면 충분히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도 지금 현재 시간은 이제 7시인데요. 오늘이 목요일이니까 오늘 좀 조용한 것 같습니다. 왜 그럴까요? 대목 타나요? 네. 오늘 어떤 스토리로 얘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 뭐 기본적으로 일단은 일상. 아니 오늘 그 대전에 계신다는 GS 타입 하신다는 분, 제가 댓글에 전화번호 남겨놨어요. 전화 주세요. 뭐든지 물어보시면 제가 아는 선 안에서는 최선을 다해서 상담을 드리겠습니다. 또는 아는 선에서는 얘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그 뭐 이렇게 같은 지역에 있는 분들은 우리 영업사원이라든지 개발 직원들이 또 이렇게 겹치기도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서로 또 아는 사람 만나지기도 하고 그런 경우가 또 생겨나네요. 네, 제가 또 오래 하다 보니까 그 뭐라고 할까, 오래 하다 보니까 담당들 많이 알아지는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 담당들이 개발 직원도 그렇고 좀 저를, 제가 너무 강성인가요? 그래서 그런지 부담스러운 점주라는 표현을 좀 하시는 것 같아서, 아, 하긴 뭐 좀 편안한 캐릭터는 아니잖아요, 사실. <laughs> 그래서 조금 부담스러운 점주였구나라는 생각을 조금 하게 되는 게 있습니다. 항상 좀 물어보시면 제가 아는 선 안에서는 다 성심을 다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저 또한 성심을 다하는데 저의 말이 그 다른 점주님한테 어떤 영향을 줄까에 대한 고민이 안 되는 바는 아닙니다. 사실 고민이 많이 되고요. 긍정적인 결론이 꼭 도달하기를 바라는 마음은 가득한데 또 이게 어떻게 미칠까에 대해서 조금 목소리를 너무 강력하게 하지 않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제가 오늘 이런 주제로 가지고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우리 담당들, 그러니까 우리 영업사원 있지 않습니까? OFC, 그 다음에 뭐 SM, SC, 그리고 FD, FC 뭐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 우리 담당들 영업사원, 저도 수없이 많은 영업사원들을 겪었고 그 영업사원과의 어떤 소통의 마찰, 이제 요런 부분들을 한번 얘기를 해볼까 싶어요. 제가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저는 진짜 담당들하고 좀 잘 지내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담당들은 제가 불편해하는 것 같은데, 일단은 이제 우리 그 담당, 일단 우리 담당들은 저를 되게 불편해합니다. 제가 느꼈을 때는 기본적으로 불편한 이유가 본인들의 경험보다 경험이 많아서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본인들보다 더 많은 것들을 아는 거죠. 그러다 보니 이런 많은 것들이 담당들로 하여금 부담스러운 점주겠구나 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근데 우리 저 담당님들도 점주님에 따라 대하는 태도가 좀 다르구나라는 생각을 우리 저기 옆에 있는 그 가까이에 있는 그 점주님들 보면 담당 왜 저렇게 행동하지? 라는 생각들을 하는 경우가 좀 많아요. 뭐 예를 들면은 말도 안 되는 근거를 가지고 회사 법이 이렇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그런 거 보면은 우리 영업사원들이 좀 점주님을, 그러니까 초짜 점주님들을 잘 모르는 점주님들을 좀 막 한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 그런 경우도 좀 있습니다. 우리 담당님들이 어서 오세요. 점주님들하고 이렇게 의논을 해서 이렇게 이제 가게에 좀 발전이 되도록, 그러니까 이렇게 서로 이렇게 힘을 합쳐가지고 어서 오세요.
조금만 드릴까요?
당신의 골드 한다.
하나만 드릴까요?
예.
버지니아 골드.
하나 얼만데 이거?
어떤 거?
어때?
1,000원. 그거 컵에다 해가지고 조금 데워도 되고, 아니면은 금방 불 한번 켜셔도 되고.
두 개만 사가도 되나?
두 개? 두 개만 사가면 되지 뭐. 두 개만 찍을까요?
예, 잠깐만 주이소.
일단 계산부터 할게요. 그럼 김밥도 금방 싸는데.
국물 밥 안 먹고 있어.
10,400원. 봉투는 필요하십니까?
아니.
필요 없습니까? 꼬챙이 필요 없죠? 오뎅 빨리 해줄게.
원래 보통 뭐 필요하면 쑥.
따뜻하게
봉지랑
봉투에 담아준다. 큰 컵에 내가 담아줄게. 이게 이거보다 큰 컵이 있거든. 큰 컵에 담아주면 먹기가 좋잖아. 전자레인지 있어요, 없어요? 그러면 데우지 말까요? 데울까요? 어떻게 할까요?
안 돼.
안 데워도 돼?
나 국물 좀 먹으려고.
아, 진짜? 그래? 그러면은
안 데워줘도 돼. 전자레인지 있고.
따로 국물 더 드릴게요. 이래 되면 들고 가기 어렵다. 이거. 국물도 별로 안 따뜻하다 지금.
전자레인지 있어.
맛있게 드세요. 금방 맛있게 드세요. 그 오뎅은 맛은 있어. 감사합니다. 네, 저희 집에 그 냄비에 끓이는 오뎅이 나가네요. 오뎅이 저희가 좀 아쉽죠. 기계가 없어가지고. 그래도 또 찾아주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이게 저희가 영업사원은 저 개인적으로 경력이 좀 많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좀 직급이 조금 있는 그 1, 2년 차보다는 그래도 곧 팀장을 달려고 하는 그런 사원이 좀 좋다. 그런 분들이 팀비라든지 어떤 행사라든지 이런 차이가 진짜 많아요. 뭐 예를 들어 가지고 프로모션을 하기 위해서 어떤 자체적인 행사를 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훨씬 밀어줄 수 있더라고. 그런 걸 보면은 그래도 경력이 있고 영업사원으로 조금 오랫동안 근무한 사람이 훨씬 더 잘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우리 담당들하고 소통하는 데 있어서 뭐라고 할까요? 그 서로 좀 의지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 뭐 예를 들어서 매출을 조금 올려보자든지 아니면 이런 걸 좀 더 팔아보자든지 이런 거를 서로 의논할 수 있는 그런 관계가 필요하다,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그죠? 근데 저희 우리 대섭씨라고 제가 봤을 때는 처음으로 영업사원으로 온 것 같아요. 정말 경험이 없는데 마음 하나는 겁나게 착한. 그러니까 약간 그 엄마나 이모의 마음으로 조카 보는 마음으로 제가 우리 담당이 봐져요. 그 앞에 창현 씨 같은 경우는 뭐 베테랑이죠. 뭐 곧 과장님 달아야 할, 팀장이나 과장을 달아야 할 그 OFC 분이었지만 지금 우리 담당님은 정말 완전 초짜 애기죠, 애기. 제가 봤을 때는 이제 그래서 당연히 알 거라고 생각하는 거를 모르는 부분도 있을 것이고 또 어려움이 좀 많은 그리고 본인 선에서 해결해야 되는 부분보다는 좀 그런 어려움이 좀 많아 보입니다. 그런데 제가 우리 담당이 모른다고 불만을 갖거나 그렇지는 않아요. 열심히 하려는 게 보이기 때문에 그 사람한테 최선을 다하고 그 사람이 항상 쓰는 마음에 감사하다 이렇게 사이를 지내는데 점주님한테 함부로 하거나 까는 무시하거나 이런 담당들도 있거든요. 이제 그런 경우는 저는 조금 맞서서 싸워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여자분들 별로예요. 저도 여자지만 담당님은 저는 여자 별로인 것 같아요. 제가 괜찮다고 느껴본 여자분들이 없어요. 그래서 여자분들 오는 거 저 싫어해요. 뭐 여자분들도 저를 별로 안 좋아하고요. 사실 저도 여자분들 별로 안 좋아해요. 저도 여자지만 여자의 적은 여자가 아니라 제가 무거운 거 제가 들어야 될 것 같고요. 달라요, 하여튼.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남자분이 더 낫다. 그리고 기왕이면은 좀 경력이 있는 어떤 그런 남자분이 훨씬 낫다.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더 적나라하게 얘기하면 왠지 제가 오늘 어서 오세요. 뭐 드릴까요?
체인지 프로즌 10갑만 주세요.
감사합니다. 20갑 아니고요. 10갑만 드리겠습니다.
예, 10갑.
난 10보는 줄 알고 겁나 좋아했네. 프로즌. 프로즌 여기 있네. 저희 집 김밥도 맛있습니다. 제가 쌌어요.
아, 그래요?
네.
다음에 한번 사 먹어야겠네.
손맛이 끝내주거든요. 45,000원입니다. 현금 영수증 해드릴까요?
네, 해주세요.
잠시만요. 제가 현금 영수증을 이거 어떻게 하더라. <laughs> 잠시만요. 이게 까먹었습니다. 잔돈 내드리고 다시 하겠습니다.
현금 영수증. 그 개인이시죠?
예,
번호가
010 3698
010 3698 7927.
3698 7927.
네, 감사합니다. 네, 영수증 드릴까요?
아, 아예 괜찮아요. 아, 예, 주십시오.
영수증 드릴게요.
아, 열갑 이렇게 나오는구나.
한 보로 나오죠.
아, 이 열갑이 한 보루예요?
그치, 그치.
아, 그래요?
응. 열 갑이 한 보루고 안에는 20개 들어있고. 응.
아,
4,500원씩 10개 하면 45,000원 맞잖아요.
예, 맞는데, 아, 이거 사보지 처음이라서.
응, 응, 응. 아, 진짜요?
<laughs> 예, 예,
그러니까 선물하시는 거예요? 아, 그렇게 다음에 또 선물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오늘도 한 보루를 팔았습니다. 기분이 좋으네요. 담배 팔면은 뭐 많이 안 남는다고 그러는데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기분 좋습니다. 많이 팔면. 담배만큼 또 매출이 팡 튀는 게 없으니까. 네. 아, 어쨌든 진짜 이거 어쩔 거요. 우리 담당님도 구독자라서 제가 독서를 날리지는 <laughs> 못하겠지만 내가 우리 담당님 겁나 예뻐하고 항상 고마워. 저희 엄마한테 잘해줘서 고맙고 항상 전화할 때 예의 바르게 너무 받아줘서 고맙고 그렇습니다. 저는 우리 담당님한테 1도 불만이 없어요. 불만이 없어요. 그래서 혹시 다음에 또 담당이 바뀌거든 여자분 싫어요. 여자분은 저기 현희 씨를 제외한 나머지 여자분들, 좋은 여자분들을 본 적이 제가 없어가지고, 그리고 여자분들 자체도 제가 또 부담스러워요. 제가 뭐 어차피 좋은 점주 소리를 못 듣는데, 경상도잖아요. 경상도니까 그냥 조금 직선적으로 얘기를 하다 보면 그게 막 화나게 보이나 봐요. 그거는 아닌데, 그리고 또 성격이 급하다 보니까 참지를 못하고 이제 남의 얘기를 듣기보다는 내 얘기하기가 좀 더 바쁜 그런 사람이라 제가 이제 점주 우리 담당들한테는 이렇게 좀 부담스러운 그런 점주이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렇지만은 또 열심히 합니다. 누구보다 긴 시간 일을 하면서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뭐 자신합니다. 또 제가 일상을 보여드리지만 누구보다 열심히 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까? 그죠? 네, 그렇습니다. 오늘 또 일상에 변함없이 똑같이 8주. 제가 어제는 근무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도 열심히 해야 합니다. 그런데 인증번호가 왜 안 날아가니? 9, 4.